딱 끊어봐. 끊어서 봤을 때 the train is, 그 기차는 뭐뭐다. 뭐뭐다. 완벽합니까, 문장? 완벽하지 않아요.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뭘, 뭐뭐 한 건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뭐뭐 한 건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very fast라는 애가 지금 나왔어요. very fast가 나왔는데 이 fast는 누구랑 관련이 있습니까? 누가 빠른 거야? 누가 빠르지? 누가 빠르지? Train이 빠른 거죠. 그죠? The train이 빠른 겁니다. 자, train이 빠르니까 앞에 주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얘는 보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be동사가 나오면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거의 백 퍼센트 be동사 나오면은 그 뒤에는 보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백 퍼센트 be동사 나오면은 뒤에는 보어다. 자, 그래서 보어는 필요한데 목적어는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be동사의 대상 필요해요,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대상 없잖아. 뭐 말도 안 되겠죠? 나온다라는 거. 자, 그러니까 얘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보어는 필요하긴 해요. 그런데 목적어는 없으니까 불완전 자동사라는 얘기죠. 오케이, 얘 됐죠. 그 다음 거. The teacher knew everything. 자, teacher 주어, knew 동사. teacher가 어, 선생님이 다 알고 있다. 알고 있는데 알고 있다. 뭘 알고 있는 거죠? 알고 있는 대상이 뭐야? 알고 있는 알, 아는 대상이 누구죠? 아는 대상? Everything에 대해서, 그죠? Everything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거죠. 모든 것을, 그죠? 알다라는 동작의 대상이 되겠죠. 모든 것을 알고 있다. 자, 딱 갈라놓고 봤을 때, 동사 딱 갈라놓고 봤을 때, teacher와 everything 같아, 안 같아? 안 같죠? 그러니까 보어 아닙니다. 보어 아닌데 동사 뒤에 바로 명사가 나왔다. 이럴 경우는 목적어입니다. 아시겠죠? 의미상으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그렇게 이해하셔도 좋습니다. 자, do, 알다의 대상이 뭐 없다. 뭐 이런 걸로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알아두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teacher가 어, 동사를 사, 어, 사이에 두고서 teacher와 everything이 같이 간다. 그래서 목적어로 간다. 이 그렇게 가셔도 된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됐을 경우에 목적어는 있는데 이 문장에 지금 목적어는 있는데 보어는 없죠. 그죠? 그 얘기는 뭐야? knew라는 동사가 나 얘는 완전한 애니까 보어는 필요 없는 거야. 근데 어, 자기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애기 때문에 타동사라고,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타동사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방금 본 것처럼 완전 타동사라는 애, 라는 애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A man called me hero. A man 주어가 될 거예요. call 부르다 동사가 되겠네요. me. 자, 부르는데 부르는 대상 뭐야? 부르다라는 동작의 대상 뭐야? 나를 부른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가 되겠네요. man과 me는 같지 않죠. 그죠? man과 me는 같지 않으니까 보어는 아니니까 목적어겠죠. 그죠? 명사니까. 자, 그 다음에 hero. 얘를 한번 잘 보세요. hero 영웅이래요. 영웅 누구야? A man이 영웅이에요? 아니면은 me가 영웅이에요?
의미상으로는 어떤 남자가 나를 영웅이라고 불렀다라는 의미가 될 테니까 영웅은 여기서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되겠죠. 그죠? 뒤에 나오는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다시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아까, 아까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봤었던 거 한번 봐보세요. 위에 거 한번 봐볼까요? Train is very fast. Fast라는 애가 주어를, 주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어요. 이때 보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여기서 한번 봐보세요. Hero라는 애가 목적어 me를 쓸, 목적어 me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뭐야 얘는? 처음 보는 애긴 하지만 얘도 보어라고 봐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C라는 애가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보어는 complement라고 해서 C라고 했었죠. 근데 얘는 보어, 목적어와 관련돼 있는 그런 보어이기 때문에 오씨라고 지금 써주는 겁니다. 오씨라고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목적어도 나왔고 그 뒤에 이 목적어에 관한 보어까지 나왔다. 그래서 어, 목적어와 보어를 두 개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볼 수 있다? 목적어도 필요하고 보어도 필요하고. 자, 불완전하니까 보어가 필요하고요. 어, 자기 스스로 할 수 없으니까 목적어가 필요, 필요한 거죠. 그죠? 자, 이렇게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어를 서, 설명해주는 보어까지 필요한 이런 형식의 그런 문장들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어, 이런 의미를 만, 아, 이런 문장을 만들어내는 그런 동사를 바로 불완전 타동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오씨, 어, 여담이지만 이 오씨라는 애가 지금 나와 있는데 이 오씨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목적격 보어요. 목적격 보어. 자, 위에 나오는 불완전 자동사에 나왔었던 애, 그죠? 여기에 나와 있던, 여기에 나온 이 C는 그럼 뭐라고 불러야 될까? 얘는 지금 목적어와 관련되어 있으니까 목적격 보어래. 그럼 얘는 주어와 관련해 있으니까 무슨 이름? 주격 보어라고 하는 겁니다. 들어봤죠? 그죠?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목적격 보어까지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다? 불완전 타동사다. 자, 주격 보어가 나왔다. 그러면은 불완전 자동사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뒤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문장의 형식을 이제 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거, 어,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어쩌고저쩌고 지금 말이 되게 많았었죠. 그죠? 어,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뭐 동사 어쩌고저쩌고 지금 나왔는데 이 동사들에 따라서 여러분 형식 짜증났었죠. 그죠? 형식 짜증났었을 때지만 어, 별거 아닙니다. 방금 봤던 동사 종류에 따라서 형식 달라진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아, 우리가 방금 전에 봤었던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우리가 배웠고 짜증나야 했었던 다섯 가지 형식, 오형식이라는 애들이 갈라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은 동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동사에 따라서 문장의 형식 다섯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이 다섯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별거 아닙니다. 문장의 형식도. 자, 한번 봐볼까요? 자, 문장의 형식. 이거는 이제 형식에 대한 거는 다 어, 우리가 이제 어, 교재 중간에 보면 이제 좀 더 더 심화적으로 다룰 수가 있, 예, 다루게 되게 될 텐데, 어, 간단하게 여기서만 어, 이제 짚고 넘어가기만 하도록 할게요. 개념 정리를 위해서. 자, 문장의 형식은 다섯 가지죠. 자, 문장 형식은 다섯 가지다. 별거 아닙니다. 문장, 영어에서 문장은 절대로 요 다섯 가지의 모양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문장의 형식이라는 거. 영어에서 문장의 형식은 이 다섯 가지를 벗어날 수 없다. 굉장히 간단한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한글이라는 애는 문장의 형식 자체가 그렇게 많이 어 뭐야 이렇게 딱딱하게 지금 굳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형식 자체가 없어서 굉장히 뭐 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반면에 근데 영어라는 애는 다섯 개만 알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나라 말을 하니까 별로 어렵다라는 생각을 못 하겠지만 외국인이 보면 어떨까요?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왜냐면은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영어 자체는 봐봐요. 다섯 가지 규칙만 알아두면은 문장을 뭐 자기가 말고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다가 이 문장의 형식 다섯 가지라는 거, 그럼 다섯 가지를 외워야 되냐? 외울 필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방금 했던 얘기가 뭡니까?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형식이 달라진다며. 동사 종류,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완전 타동사, 불완전 타동사 네 가지 종류 우리 알았잖아요. 그죠? 이 네 가지 종류만 알면은 뭐라는 얘기예요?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까지 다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 때문에 얼마나 간단하고 편합니까? 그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 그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어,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막 들이다 외웠기 때문에 어려웠던 거고 지금은 어, 훨씬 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봐볼, 봐볼까요? 자, 그래서 완전 자동사가 나오는 동사다. 완전 자동, 아, 완전 자동사가 나오는 문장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일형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해가 됐어요? 뒤에 목적어도 필요 없고 보어도 필요 없다. 그러면 뭐다? 일형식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I woke up. 목적어, 어, 일어나는 대상 필요한가요? 아니요. 필요 없죠. I에 대한 보충 설명 필요한가요? 필요 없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일형식, 완전 자동사가 쓰여서 일형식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이형식이라는 애는 주어, 동사, 보어로 되어 있는 애들을 이형식이라고 부른다는 얘기야. 자, 보어 필요하냐? 뭐, 뭐 했었죠? 보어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불완전하다고 했었죠. 그죠? 불완전한데 뒤에 보어, 목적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목적어는 안 필요하니까 자신 스스로 할 수 있는 애죠. 그러니까 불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가 나오면 뭐다? 이형식이라는 얘기입니다. 불완전 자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자동사, 어, 이형식으로 문장이 된다. 그래서 she is a cop에서 뭐 딱 갈라서 보니까 cop은 she에 대한 얘기니까 보어네요. 그죠? 자, 불완전 자동, 자동사 나오면은 이형식이고요. 자, 삼형식으로 가볼까요? 자, 에스브이오. 목적어가 있으면 뭐랍니까? 삼형식이랍니다. 자, 그 얘기는 뭐야? 타동사네요. 타동사. 그죠? 그런데 보어는 없네요. 그러니까 완전하면서도 타동사. 이러면은 뭐라는 얘기야? 삼형식 문장이 된다. 자, 그래서 그는 원한다. 원하는 대상이 누구야? 뭘 원하는 거야? 원, 원하는, 어, 원하다. 동사가 나왔을 때 뭘, 뭘 원하는데, 뭐가 필요한데, 뭘 좋아하는데, 뭘 사랑하는데, 요렇게 되면은 뭘이라는 애가 필요하면은 삼형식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 그가 원한다. 뭘 원하는데? 머니를 원하는 거죠. 그죠? 원하는 대상 머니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목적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겠죠. 오케이, 목적어 나왔습니다. 자, 사형식 에스브이오오라고 나왔습니다. 얘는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어, 여러분들 에스브이 다음에 동사, 아, 목적어가 지금 두 개가 지금 나왔는데 이 두 개가 나오면 그럴 경우에는 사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완전 타동사죠. 똑같이? 왜? 보어는 없으니까. 그죠? 보어는 필요 없으니까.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거지 보어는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삼형식, 사형식 구분만 좀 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나중에 더 자세하게 하게 될 테니까요. 어, 우선은 알아두실 거는 둘 다 완전 타동사로 이루어져 있는데 완전 타동사 중에서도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한 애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형식이라, 사형식 형태로 쓰이는 그런 동사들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되겠죠. I sent her a letter. 자, 나는 보냈다. 그녀에게 뭘 보낸 거죠? 편지를 보낸 거죠. 그죠? 모모에게 모모를 이라는 의미로 해석되면은 사형식입니다. 지금 명사가 지금 her, 대명사, a letter, 그냥 일반 명사죠. 명사 두 개가 연속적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명사 두 개니까 어? 명사 두 개인데 앞에 나오는 I와 둘 다 같지 않죠. 그러니까 둘 다 보어는 아니에요. 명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아마도 보어 아니면 목적어일 텐데 둘 다 보니까 I와는 관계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뭐야? 둘 다 목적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 모모에게 모모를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오형식 마지막으로 오형식 볼까요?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지금 나와 있네요. 자, 목적격 보어가 라는 애가 나오면은 뭐다? 오형식입니다. 자, 이랬을 경우에 뭐다? 목적어도 필요하고 보어도 필요하니까 불완전 타동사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she made me honest. 자, honest라는 애가 지금 나왔습니다. me라는 애가 나왔습니다. 그녀가 만들었다. 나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든 거죠? 솔직하게 만들어지게 만든 거죠. 그죠? 자, 누가 솔직한 거야? 내가 솔직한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목적어. 목적어가 지금 me라는 애가 지금 나왔고요. honest라는 애가 어, 보어로서 나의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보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형태가 나오게 되면은 오형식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본 것처럼 물론 이제 삼형식, 사형식은 그렇지만 좀 어, 구분을 해줘야 되겠지만 일, 이, 삼, 사, 오형식은 전부 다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바뀐다? 형식이 바뀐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요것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별 어려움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금 어, 배웠던 동사 종류, 그래서 반드시 네 가지 종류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형식에 대한 것들을 연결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을 해야 될 부분, 문장의 종류와 오형식에 대한 얘기는 어, 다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한번 뭐 정리를 해보자면 어, 문장, 아, 동사의 종류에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네 가지가 있어서 문제, 문법, 어, 목적, 이거를 나누는 방법은 목적어가 있냐 없냐, 보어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어, 이 동사의 종류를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네 가지가 나뉘게 되면 동사가, 이 동사가 쓰이는 거에 따라서 뭐도 나눠진다? 형식까지 나눠줄 수가 있다. 형식은 다섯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이 다섯 가지는 이 동사가 목적어가 필요하냐, 목적어가, 아, 보어가 필요 없느냐, 완전 자동사가 되겠죠? 이거에 따라서 일형식, 그죠? 자, 그 다음에 목적어는 필요 없는데 보어는 필요하다. 자, 불완전 자동사라고 얘기를 했었죠. 얘가 이 형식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삼, 사 형식은 뭐였죠? 보어는 필요 없는데 목적어는 필요한 거죠. 그럴 경우에 뭐라고 부른다?
완전은 하지만 자기 스스로 못하니까 완전한데 타동사가 되겠죠. 완전 타동사라고 했었죠. 이럴 경우에 삼, 사 형식이 되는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오 형식. 제일 능력 없는 애죠. 불완전한 데다가 그 다음에 남의 도움도 필요해. 그래서 완전, 아, 불완전 타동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해서 어, 형식이 동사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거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더 자세하게 하긴 하겠지만 어, 잊어먹지 않도록 동사 예, 동사의 종류에 관한 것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해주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지금까지 삼 강 해서 다 정리가 됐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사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